출근과 함께 구글 캘린더에서 오늘의 일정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아사나라는 협업 툴을 통해서 오늘 처리해야 할 업무를 우선적으로 확인합니다. 오늘의 할 일은 현재 제가 맡은 모바일 앱의 기획회의를 준비하는 겁니다. 현재는 공유오피스 패스트파이브의 강남 5호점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패스트파이브의 메리트 중 하나는 라운지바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시리얼이 무제한으로 제공돼서 매일 아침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유도 무제한으로 제공돼서 이렇게 커피를 먹을 때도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우리 알고리마는 매일 아침 제이크라는 친구와 스탠드업 미팅을 나눕니다. 슬랙을 통해서 제이크에게 어제 한 일과 오늘 한 일, 그리고 업무 중 힘든 요소를 알려줌으로써 부담스럽지 않게 업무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습니다. 패스트파이브엔 층마다 복합기가 갖춰져 있고 그 외에도 많은 회의실이나 택배함 같은 효율적인 서비스를 잘 갖추고 있어서 업무에 몰두할 수 있도록 충분한 supporting을 해줍니다. 회의에서 팀원들에게 보여줄 wireframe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머릿속으로 구상한 것을 간단한 그림으로 표현해서 다른 팀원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입니다. 8층에 있는 라운지에선 이렇게 채광이 잘 드는 환경에서 업무를 볼 수도 있습니다. 답답하지 않은 패스트파이브 환경에서의 업무는 회사 생활의 만족도에 크게 기여합니다. 심플스토어에서는 아주 쉽게 간식류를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 편의점보다 저렴하게 제공돼서 부담없는 가격으로 스낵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강남역 2분 거리에 위치한 덕에 점심시간이면 갈 수 있는 선택지가 많다는 것도 큰 메리트입니다. 팀원들과 즐거운 점심 식사를 나눌 수 있습니다. 점심 식사 후 나른함을 달래줄 커피. 패스트파이브에선 두 가지 완두를 제공해주며 취향에 맞는 커피를 마실 수 있습니다. 프로덕트 매니저라는 직무는 여러 분야의 팀원들과 소통을 해야 한다는 점에서 매력적인데요. 한 제품의 탄생부터 종말을 함께 해야 한다는 점이 부담으로 다가오기도 하지만 팀원들의 능력을 최대한 끌어내서 멋진 제품을 만들었을 때는 정말 뿌듯하기도 합니다.
제가 맡은 또 다른 프로젝트를 위해 협의를 진행 중인 업체와 전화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Phone booth에서 private하게 통화를 나눌 수도 있지만 저는 채광이 좋은 라운지에서 편하게 통화를 나누는 걸 선호합니다. 오늘의 회의를 위해서 저는 참고할 제품들에 대해 조사를 하고 간단한 wireframe을 제작하고 팀원들이 제품을 만들 때 따를 수 있는 timeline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팀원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새롭게 든 생각들과 앞으로 해야 할 일을 정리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